이름도 생소한 국가정보관리원에 지난 금요일 날 저녁에 화재가 났는데 오늘 이 민원을 보기 시작한 업무일이 시작되면서 대혼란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이 화재가 원래는 정부가 3시간 만에 복구한다고 큰 소리를 치고 있었어요. 그런데 3시간 만에 복구는커녕 지금 3개월이 걸려도 복구가 될지 의문이다라는 이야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자, 백업 체제를 갖추고 있지만은 진짜 실시간으로 백업을 했는가도 지금 의문입니다. 그래서 세계 최고의 디지털 정부를 갖다가 이렇게 구축했다, 이렇게 자랑하던 IT 강국의 꼬라지가 참으로 한심하다는 것. 일반 회사의 정보자산 관리도 저렇게는 안 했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행안부 소속 기관이죠. 국가정보관리원은요. 그래서 중앙행정기관, 지방자치단체 및 공공기관의 정보 시스템과 국가정보통신망 등에 대해서 전체적으로 통합관리, 운영, 보안 등을 하고 있는 기관입니다. 그래서 과거에 총무처 그리고 내무부, 행안부 등이 관리하던 국가의 핵심 정보가 다 들어있는 곳이죠. 그래서 요즘 민원이고 세금 납부까지 전부 다 이 정보 시스템으로 하고 있는 속에서 이 정보들을 한데 다 통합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 국가정보관리원은 대전에 있고 대구와 그리고 광주에 분원이 있고 그리고 이제 공주에 백업을 할 수 있는 시스템을 갖춘 새 분원을 갖다가 만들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공주의 분원이 북한의 EMP탄 공격에도 버틸 수 있도록 2025년 10월에 가동할 예정이었지만은 2025년 9월까지 현재 시점까지 단순한 백업 용도였고 대전 본원에서 문제가 생겨서 자료 유실이 아니라 정보 자료 유실이 아니라 시스템까지 타버리면 이를 이어받는 능동형 쌍둥이 재난복구 시스템은 아직 갖추어지지 않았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국가정보관리원이라는 데 전부 정보를 몰아놓고 문제가 생기면 광주에서 백업을 한다. 그리고 두 번째 스텝으로 공주에 쌍둥이 국가정보관리원 분원을 둬서 그쪽에서 즉각적으로 대응을 한다. 이렇게 이야기를 했는데요. 이번에 보면 이 말들이 다 거짓으로 드러났습니다. 이미 2023년에 국가행정망 전산마비 사태가 있었지요. 그때 시도의 행정 시스템이 마비되었습니다. 정부 24 온라인 민원 시스템이요.
그래서 사흘 만에 복구가 되었고, 또 복구하고 난 뒤에도 일시적으로 또 두세 개 시스템이 장애가 있었습니다. 그때 난리가 났었죠. 그때는 시스템 장애라고 그렇게 결론이 내려졌는데, 이번에는 시스템 장애가 아니라 UPS라고 부르는, 만약에 정전이 되거나 전원이 끊어졌을 때 배터리가 자동적으로 전원을 갖다가 이렇게 공급할 수 있도록 하는 충전 배터리를 쓰고 있는데, 그 충전 배터리가 10년 연한이 조금 지난 모양이에요. 그래서 그걸 갖다가 대체한다고 꺼내면서 이 전원을 빼다가 불꽃이 튀면서 배터리가 타기 시작했고, 그리고 그것이 서버까지 다 태워버리는 형태로 이렇게 번진 겁니다. 그런데 우리가 지난번에 리튬 전지 공장에서 불이 나서 21명인가가 사망한 사태가 있죠. 거기 회사 사장이 징역 15년을 받았지 않습니까? 아들하고. 그때 리튬 전지라는 것은 일단 불이 나면 끄기가 쉽지 않다라는 것. 그래서 열이 식을 때까지 수조에 담가야 된다. 그래서 굉장히 위험한 거죠. 우리가 전기차에 불이 나면 전기차가 전소될 때까지 기다리는 방법 외에 제대로 지금 대응을 못하지 않습니까? 자, 이번에 이 사고로 정부 전자시스템 96개가 마비되고 정부 업무 시스템 647개가 가동 중단되고 이 온나라 서비스가 마비됐어요. 이것은 공무원들이 작성하는 공문을 만드는 국가 규격 프로그램도 마비됐고, 심지어 우체국, 우편, 금융, 보험 업무도 마비가 됐는데 부분적으로 회복이 됐다. 자, 이렇게 이야기가 나오고 있고, 119 긴급출동 시스템에서도 일부 장애가 발생했다라는 이야기까지 나오고 있습니다. 이 사태의 원인은 지난 금요일 날 8시 15분에 배터리를 지하로 옮긴다고 이제 빼다가 전원을 내리면서 아마 불꽃이 튀면서 배터리 한 개에서 화재가 시작됐고, 소방당국이 출동을 했지만은 물을 뿌리면 전원 서버가 다 망실될까봐 물을 뿌리지 못했어요. 어제 6시에 완전 진화가 됐습니다. 국정자원 화재로 인해서 전산망이 나흘째 오늘 아침까지 먹통이고 민원 대란이 업무일이 시작되면서 발생하고 있는데, 정부는 총 39개의 시스템을 복구했다라고 말을 하고 있어요. 647개 중에서 39개가 복구됐는데 이 복구된 것도 완벽하지 못하다라는 이야기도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지금 희한한 사태가 벌어진 것은 옛날에 이시조선 때, 조선시대에도 그 국가의 사고를 여러 군데 분산시켜서 외란이나 호란이 일어났을 때 일부가 타더라도 나머지는 이렇게 건재할 수 있도록 하지 않았습니까? 그게 어떻게 보면 아날로그형 백업 시스템이죠. 그런데 세계 최고의 디지털 정부라고 하면서 3시간이면 완전히 복구된다고 자랑을 했는데 지금 3시간이 아니라 석 달이 걸려도 완전히 복구가 안 될 걸로 보이고, 이런 사태를 대비해서 똑같은 시스템을 공주의 북한의 공격에서도 버틸 수 있는 국가정보 백업 시스템을 갖춰 놓는다 했는데 백업 자료만 들어있지 시스템은 없었다는 거예요. 백업 자료만 가지고 옮길 수는 없잖아요. 그래서 하나가 소실돼가 현재 대전에 있는 그 국가정보관리원이 제대로 작동을 못할 거 아닙니까? 자, 그거는 서버도 타버렸고 또 그 안에 있는 자료도 데이터도 유실됐으니까. 그러면 데이터는 광주에도 있고 공주에도 있다면 데이터가 있으면 돌아가야 되는데, 그런데 국가정보관리원 본원에 있는 수준의 자료 공급망이라는 것을 지금 쌍둥이로 똑같이 공주나 광주에 만들어 놔야 되는데 자료만 있지 똑같은 시스템이 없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한마디로 대전에서 본원에서 타버리니까 이 분원에서 바로 백업할 수 있는 데이터만 있지 시스템이 없다는 거예요. 그래서 시스템을 갖다가 지금 똑같이 갖추려고 하면 상당히 시간이 오래 걸릴 겁니다. 자, 국가정보 중에서 중요한 핵심적인 중추망은 대전에 다 있고 일반 부수적인 것은 대구 그리고 광주에 분산되어 있고 거기에 계속 백업이 되고 있다라고 하고 있는데 실제로 백업이 실시간으로 됐는지는 의문이라는 전문가들의 이야기까지 나오고, 공주는 2025년 10월에 돌린다고 했는데 지금 돌릴 형편이 되지 못하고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백업 자료들만 들어가 있지 대전에 본원과 똑같은 시스템을 가동시킬 수 있는 그런 준비가 공주에 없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서버 장비라든지 또 망이라든지 이런 게 갖춰지지 않고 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쌍둥이 시스템을 만들지 못했다는 거죠. 만든다고 말만 하고 그 공사를 느리게 지금 하고, 그리고 외형적으로 하드웨어조차도 갖추지 못했다는 거예요. 소프트웨어만 있다는데 그 소프트웨어가 무슨 소용이 있습니까? 소프트웨어와 하드웨어가 결합이 되어야 그것이 국가중앙정보통신망이 될 수 있는 것 아닙니까? 그래서 이 정권이요, 최근에 정부기구 개편 운운하면서 정부의 기구들을 효율적으로 바꾼다고 금융 관련 기구부터 검찰부터 온갖 기구들을 다 재편을 하고 있는 상황에서 정말로 이렇게 스톱이 되면 이런 사소한 화재에도 국가정보통신망이 스톱이 돼버릴 수 있고, 그렇게 되면 엄청난 국민적 국가적 피해가 발생할 수 있는 상황에서 이것조차도 제대로 챙긴 사람이 없었다는 거죠. 그러니까 정치 노름에 시끄러웠지 정말로 국가가 돌아가기 위해서 또 국민의 여러 가지 편의를 제공하기 위한 국가 정보통신 전산망 자체에 대한 사고 우려, 그리고 사고가 발생했을 때 곧바로 대체될 수 있는 시스템조차도 갖추지 못했다는 거예요. 이것은요, 과거에 이태원 사고가 발생했을 때 지금 민주당이 굉장히 이렇게 공격을 했지요. 어떻게 저런 이태원 같은 사고를 예측하면서 대응하지 못했냐, 이렇게 비난하지 않았습니까? 또 2023년에 국가전산망 오류가 발생했을 때 장관이 책임져라고도 민주당의 이재명이 떠들었습니다. 그런데 지금 자기들이 이런 사고를 일으키고 나니까 그야말로 국민 앞에 뭐 송구스럽다 이렇게 사과는 하지만 그 이상의 어떠한 방법도 없잖아요. 어떻게 해요? 국가의 중앙정보통신망을 갖다가 관리하면서 거기에 비상에 대비한 배터리를 갖다가 교체하는 부분에서 저렇게 허술하게 아르바이트생이나 이런 사람들에게 맡길 수 있었냐는 겁니다. 저도 옛날에 이런 정보망을 관리하는 회사의 사장으로 있었는데요. 그때도 이렇게는 안 했어요. 문제가 될 때 대비해서요, 서버를 똑같이 멀리 떨어진 데 두 개를 갖추고 정보도 똑같이 갖춰놓고 있었습니다. 작은 정보관리망도 그렇게 하는데 국가의 온 정보를 관리하는 망에서 이런 일이 벌어질 수 있냐는 겁니다. 그래서 이것은 할 말이 없는 인재고요. 또 이 정부가 시끄럽게 온 국가를 재구축한다고 정치 노름에 떠들고 있는데 정작 아주 핵심적인 기관 정보자원 전산망조차도 제대로 관리할 능력이 안 된다는 거예요. 비판하기는 쉽지 잡고 나서 보니 이렇게 돈 안 되는데 아마 이 기구에 국가정보자원관리원의 원장이 1급 정도밖에 안 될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런 데일수록 이걸 분산시켜야 되는데 모든 중앙의 정보를 한데 모아놔야 자기들이 힘이 생긴다고 생각을 해서 이런 거를 분산을 시키지 않고 한데 모아놓으니까 한 번에 화재가 나버리니까 대체 불가능한 상황이 발생하는 거예요. 그래서 중요한 정보일수록 분산시켜야 되는데 대한민국 공무원은 중요한 거는 전부 지가 손에 쥐고 있으려고 하는 속성이 있지 않습니까? 그러다 보니까 말도 안 되는 사고로 이런 대형 사고가 발생을 해버린 겁니다.
그래서 국가정보통신망은요, 쌍둥이 한 개 정도가 아니라 둘을 둬가지고 공주도 빨리 똑같은 데이터를 갖다가 백업으로 축적하고 똑같은 정보 하드웨어 설비를 갖추어 가지고 공주에도 갖추고 또 광주에도 갖추고 대구에도 갖춰서 한 군데가 사고 나면 다른 데가 즉각 연결되면서 원활하게 돌아갈 수 있게 해야 된다. 그렇게 생각합니다. 지난번에 카카오 사고 났을 때 정부가 난리를 쳤지요. 카카오는 5일 만에 복구됐지요. 근데 이거는 완전 복구에 정부는 2, 3주 이야기하는데 전문가들은 몇 개월 걸릴 거다. 우리가 예상하지 못한 엄청난 허술함도 들어있을 거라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비판하기는 쉬웠지 잡아보니까 이런 데는 관심도 안 갔지요. 그러다가 시급하게 됐다는 겁니다.